우선 제가 어, 그린에 왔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아무래도 숏퍼터인데요. 가장 중요한 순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짧은 거리에서 놓치면 되게 많이 아쉽고 또 계속 생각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숏퍼터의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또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숏퍼터를 칠 때 어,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임팩트 때 좀 들쑥달쑥하다고 해야 될까요? 리듬이 일정하지가 않아서 미스를 하는 경우가 좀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또 이게 슬라이스 라이, 훅 라이, 그리고 똑바로 라이가 다 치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서 그걸 조금 알려드릴 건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그냥 노멀한 뭐 평지의 똑바로 숏퍼팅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 미터 숏퍼팅은 철저하게 낮게 가려고 해요. 팔로우가 아무래도 낮게 낮게 다니다 보면 흔들림이 덜하고 공이 굴러가는 롤이 훨씬 좋기 때문에 숏퍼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금은 여기가 슬라이스 라인인데 어, 똑바로 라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숏퍼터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팔로우가 낮게, 백스윙 자체도 너무 크고 이렇게 느려지는 임팩트 하시면 안 되고요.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빨리 임팩트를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정해놓은 일 미터의 거리는 이 발 안쪽과 이 발 안쪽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낮게 쳐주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스타트를 하는 직진성이 좋아져서 미스를 훨씬 덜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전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슬라이스 라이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임팩트가 느려지면 안 돼요. 이런 슬라이스 라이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도 많이 미스를 하는데요. 임팩트가 자신감이 없어서 이렇게 문대게 될 경우에는 우측으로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라이를 봤을 때 홀컵 왼쪽 끝을 본다 했을 때 이렇게 뒤에서 보면 그 라인 선상에 티끌 같은 게 하나가 있어요. 똑바로 보려면 이쪽 티끌이, 티끌이 있는데 왼쪽은 약간 이쪽에 뭐 잔디나 뭐 조금 다른 부분이 보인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기준점으로 잡고 딱 거기까지 직진력이 좋게 문대지 마시고 이렇게 힘이 빠져서 문대는 게 아니라 과감하게 임팩트를 탁 쳐주셔야 돼요. 슬라이스 라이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야 우측으로 빠지는 경우가 덜 하실 거예요. 이렇게요. 짧고 탁 낮게 탁 이렇게 쳐주셔야 슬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우측으로 빠지는 게 덜 할 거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런 훅 lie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스 lie는 좀 임팩트를 강하게 짧고 강하게 탁 이렇게 직전성이 좋게 쳐준다면 훅 lie 같은 경우에는 짧게 치게 되면 이게 긴장이 됐을 경우에는 왼쪽으로 미스하는 경우가 있어요. 반대로 슬라이스 lie 같은 경우에는 왼쪽을 미스를 하더라도 슬라이스 lie이기 때문에 조금은 덜 어, 미스가 크거든요. 아무래도 슬라이스 lie는 우측으로 미스를 하게 되면 무조건 빠지고 왼쪽으로 미스를 하면 말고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짧게 이렇게 치라고 어, 말씀을 드린 건데 훅 lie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임팩트가 강하게 짧게 들어가 버리면 왼쪽으로 미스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훅 lie 같은 경우에는 팔로우 부분을 이렇게 길게, 근데 그렇게 눈에 띄게 길게 하진 않아요. 아무래도 숏퍼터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길게 하게 되면 또 훅 lie 같은 경우에도 정확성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거의 똑바로 lie랑 비슷한 느낌으로 하되 그래도 좀 왼쪽 미스는 덜하게 임팩트에 강한 힘을 주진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똑바로 lie랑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네, 약간 이런 느낌. 슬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여기까지만 팔로우를 해요. 탁 임팩트가 중요하니까요. 근데 훅 lie 같은 경우에는 팔로우가 조금은 길어도 괜찮다라는 느낌이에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우선 낮게 스트로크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연습하시면 아무래도 숏퍼터 부분의 미스는 훨씬 덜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거리감은 아무래도 쓰리 퍼터를 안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시합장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첫 번째로 퍼터 연습을 할 때 하는 연습이기도 한데요. 우선 긴 거리부터 시작을 해요. 십오 미터, 십 미터, 오 미터 이 단위로 시작을 하는데요. 십오 미터 평지를, 최대한 평지를 찾아요. 이제 발걸음으로 열다섯 발자국을 걷고 그 홀컵을 보고 한 홀컵보다 일 미터 지나가게끔 거리감을 맞춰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연습 그린이 이렇게 제가 지금 서 있는 그린처럼 넓고 평평하면 좋겠지만 골프장마다 연습 그린도 이제 undulation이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십오 미터를 연습하고 싶다. 근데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이 오르막이다. 그러면 십이 미터의 발자국만 세요. 그렇게 되면 십오 미터의 거리감을 쳤을 때 십이 미터가 이제 공이 붙잖아요. 평지에 십오 미터에서는 이 정도가 거리감이 맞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합장에 들어가서 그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제 기준에 십오 미터는 이 정도예요. 근데 이 백스윙을 연습할 때 이 정도다라고 생각하고 연습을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자신감 있게 쳤을 때의 거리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임팩트 때 자신감 없이 이렇게 스피드가 느려지지 않았을 경우에 이만큼 들어서 탁 쳤을 때 십오 미터가 나가 라는 거를 미리 연습을 하고 가면 아무래도 거리감이 잘 맞겠죠. 왜냐면 제일 자신 있게 쳤을 때가 가장 정확하거든요. 아무래도 긴장을 했을 때는 힘 조절이 조금은 세게 들어가기 때문에 퍼터가 짧게 치는 것보단 <laughs> 지나가는 게 아무래도 들어갈 확률이 더 높으니까요. 십오 미터 연습을 했을 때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 이만큼이에요. 이 롱퍼터는 너무 낮게 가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그건 숏퍼터의 경우고 롱퍼터는 아무래도 좀 큰 동작이기 때문에 리듬만 일정하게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오 분 정도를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고 십오 미터가 어느 정도 감이 익혀졌다 싶을 때 이제 십 미터, 오 미터 단위씩 내려가고요.
예를 들어서 시합 때 열 발인데 뭐 내리막이다. 근데 내리막이 조금 그래도 조금 생각보다 있어 보여. 그러면 십 미터의 발자국이었잖아요. 그럼 오 미터 스윙을 쳐서 홀컵의 주변에 거리감을 맞게끔 붙이고, 이렇게 저는 시합 때 네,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마추어 분들도 라운딩 하기 전에 저는 꼭 그 그린의 퍼터 연습을 하는 걸 추천을 하고요. 들어가자마자 이런 거리감을 연습하시는 거를 네, 추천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lie를 보는 방법인데요. 이게 사실 골프장마다 lie를 보는 방법은 제각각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지금 있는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한라산을 많이 타고 있어서 아무래도 한라산 쪽이 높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제주도에만 있는 게 아니고 육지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산악지대의 그런 유형의 골프장 같은 경우에는 산을 타요. 네, 산을 타기 때문에 아, 내가 봤을 땐 슬라이스 라인인데 똑바로 가네? 뭐 이런 경우가 있으시다면 한번 주변을 네, 한번 살펴보시면 아, 이쪽에 산이 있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조금의 팁을 받을 수 있고요. 아무래도 lie를 잘 볼 수 있는 방법은 그린에서 많이 퍼터를 하는 방법이 가장 좋겠지만, 이제 주말 골퍼 분들 같은 경우에는 라운딩을 저희 같은 선수처럼 매일매일 라운딩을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작은 팁이라도 가져가면 그래도 lie를 좀 쉽게 보지 않을까 네, 싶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저는 결을 봐요. 잔디 결을 보는데 평지 똑바로 라인 것 같은데도 결이 약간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누워있으면 아주 조금이라도 슬라이스 lie를 조금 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결이 오 미터인데 뭐 삼 미터 발자국 앞에까지는 훅결, 그리고 그 반대까지는 뭐 슬라이스 결 이렇게 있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팁을 받고 치시면 어, lie를 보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그린의 그 모양을 좀 보면 또 lie를 쉽게 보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치고 있는 코스가 오르막의 코스다. 그러면 그린 자체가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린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조금 팁을 받으면, 만약에 이렇게 내리막의 그린이면 여기 쪽에서는 훅 lie, 이쪽에는 슬라이스 lie가 되겠죠. 그런 부분으로 조금의 팁을 생각하시면 아무래도 lie를 보는 게 조금은 수월하지 않을까. 네. 저쪽에 홀컵이 있다 그러면 우선 뒤에서 전체적인 lie를 봐요. 근데 여기 lie가 보면 왼쪽에서 이렇게 약간 전체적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는 모양이고, 지금 저쪽 뒤에 보면 한라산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내리막이고 여기서 이렇게 내리막인 거니까 슬라이스 내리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와서 어드레스를 저는 한번 이렇게 서봐요. 내가 있는 쪽이 약간 내리막이고 슬라이스 lie가 약간 좀 있구나라는 게 사실은 이렇게 뒤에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드레스 했을 때 느낌도 좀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딱 보고 그 다음에 또 중간까지 와서 중간에서 홀컵까지의 끝 lie를 봐요. 중간에서 슬라이스 lie가 있다가도 홀컵 끝에서는 똑바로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중간에서 홀컵까지의 lie를 보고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제 이렇게 슬라이스 lie면 항상 밑에서 거리나 뭐 lie를 조금 보면 아무래도 전체적인 lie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쪽이 위다 그럼 밑에서, 그리고 밑에서 lie를 보고, 이쪽이 위다 그럼 이쪽에서 lie를 보고, 이쪽이 위다 그럼 뒤에서 lie를 보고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이제 슬라이스 내리막이니까 왼쪽을 좀 보고, 지금 보면 카메라가 있는 곳까지는 한 오 미터 정도 돼 보이거든요. 그러면 내리막이다, 그리고 이쪽 슬라이스다 그러면 다섯 발자국인데 조금 부드러운 다섯 발을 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 루틴대로 루틴을 하고요. 부드러운 다섯 발 스트로크를 하고, 네, 이렇게 해서 거리감과 lie를 보고 버디를 할 수 있는 네, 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